내일장 급등주 베스트 3. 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오늘은 내일장인 1월 29일 목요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딱 세 가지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창사 이래 최대 실적 발표를 했어요. 해당 소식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매수세들이 급증을 했고요. 두 번째 종목은 최근에 최대 주주의 장내 매수가 있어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종목은 로봇테마 상승 수혜주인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이 세 종목 어떤 종목들일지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실 텐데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종목은 KG모빌리티입니다. 이 기업은 원래 쌍용차죠. 상호를 KG모빌리티로 바꿨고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SUV 완성차의 강점이 있습니다. 전년도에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올렸다고 하니까 최근에 분위기 좋네요. 기업은 1954년도에 세워졌고요. 시총은 8,054억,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우선 해당 소식부터 먼저 보시면요. 오늘자 뉴스인데요. KG모빌리티가 창사 이래 최대 실적에 장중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고 연매출 첫 4조를 돌파했고요. 영업이익은 4배 급증했다고 합니다. 400% 엄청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오늘 차트상 급등했던 게 한번 보이시죠? 거래량은 647% 증가했고요. 30분 차트로 보시면은 장중 장초반에 상한가를 갔다가 막판에 밀렸습니다. 자, 이 위치에서부터 매도한 세력들이 있다는 건데 누군지 봤더니 오늘 개인들은 정직하게 매수를 했고 기관권도 정직하게 매수가 들어왔는데 외국인들이 장난질을 쳤어요. 얘들은 가끔가다 좋은 소식에 주가가 급등하면 먼저 팔고 못 올라가게 막았다가 나중에 재매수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그런 흐름을 기대하고 있는 건데요. 주봉 차트로 중기 분석을 해보시면은 주가 바닥권이었어요. 근데 영업이익이 4배나 늘었으면 한동안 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 증거가 이번 주에 터지고 있는 거래량만 1000%가 넘어가고 있고요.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은 슈퍼 트렌드가 예리한 각도로 우상향을 지금 지속하고 있죠. 비록 오늘 윗꼬리는 길게 달았지만 좀 있어 보라는 겁니다. 이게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온 거예요. 만약에 주가가 많이 올라온 자리에서 고점 영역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윗꼬리를 길게 달면 팔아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은 그 반대잖아요. 주가 바닥권이거든요. 장기적으로. 월봉 차트로 보셔도 주가 완전히 바닥권에서 이번 주에 거래량이 올라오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OBV는 역대 최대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세력들이 많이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끝날 시세가 아닌 걸로 보이고 영업이익이 4배나 늘었는데 주가는 10%밖에 못 오른다? 아니에요. 더 가야 돼요. 이 더 갈 때 외국인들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 시세는 내일부터 당장 스타트 될 수 있으니까요. KG모빌리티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실 종목은 KG케미칼입니다. 동사는 KG모빌리티랑 같은 그룹 내에 있는 그룹주거든요. 일단 모빌리티가 잘 가니까 덩달아서 같이 오른 것도 있는데 얼마 전에 최대 주주가 장내 매수를 했다는 공시가 있었습니다. 회사명이 케미칼이니까 당연히 화학사업을 하겠죠. 기업은 1954년도에 세워졌고요. 시총은 3,939억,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엊그제 저녁 때 나왔던 뉴스고요. 곽정현 KG케미칼 대표이사가 주식 15만 2,108주를 매수를 했다. 일단 대표이사의 장내 매수 자체는 시장에 상당한 호재로 받아들여지는 건 맞죠.
그런데 재밌는 게 이날 저녁에 해당 공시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주가가 이렇게 내렸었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호재가 떴는데 그래서 억울하니까 오늘 주가가 다시 치고 올라온 거예요. 거래량도 359% 정도 터졌고요. 30분 차트로 최근장 파동을 분석을 해보면 일단 전고점을 높여놨는데 오늘장 종가가 전고점 위에서 끝났죠. 요거는 더 갈 수 있는 패턴입니다. 그거를 일봉 차트로 보면은 전고점을 캔들 종가가 돌파해 놨단 얘기예요. KG케미칼은 외국인이 장난질을 안 쳐서 외국인과 기관권 쌍끌이 매수가 잘 나오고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잘 올라갈 것 같네요. 주봉 차트로 중기 분석을 해보시면요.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장대 양봉을 애시당초에 한번 세워놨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대 양봉의 시가 부근까지 조정을 줬다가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 이때 당시에 시장은 이미 위로 가려고 했었는데 현재 주가 위치는 여기 종가에서 그닥 몇 걸음 못 나가 있어요. 이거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을 해보셔도 지금 V자 반등하면서 잘 올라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주가는 순항하고 있는 그림이고요. 이렇게 KG케미칼은 최근에 차트 모습도 좋고 수급도 좋고 최대 주주의 매수 호재가 있었던 데다가 그룹주랑 동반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더블 호재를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모로 봤을 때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장 내일 해당 흐름이 나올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변동성이 상방으로 터지기만 한다면 급등 패턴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요. KG케미칼도 KG모빌리티랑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실 종목은 Y2솔루션이에요. 해당 기업은 전원 공급 장치를 만들고 있고요. 자회사로 HRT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자회사를 통해서 로봇 사업에 많이 진출하고 있는데 주로 하는 비즈니스는 로봇 솔루션이나 시스템 통합 같은 거를 제공하고 있어요. 요즘 로봇 테마가 굉장히 좋잖아요. 현대차도 그렇지만 얼마 전에 엔비디아에서 한국 로봇 스타트업 중에 위로보틱스라고 있거든요. 여러분 아시는 회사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 200억을 투자하겠다는 소식이 또 알려졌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지금 로봇 테마가 뜨고 있다 보니까 Y2솔루션 같은 로봇 관련주들이 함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동사 시총은 2007억, 마찬가지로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최근에 차트 상황이 굉장히 좋은데요. 오늘만 하더라도 일단 8.93% 거의 9% 가까이 올랐어요. 캔들 종가가 전고점을 돌파를 해버렸고 어제도 급등이 있었는데 그쵸? 주봉 차트로 중기 분석해보시면 뭐 차트 너무 예쁘죠. 이번 주에 거래량 터지면서 전고점을 캔들 종가가 장대 양봉으로 잘 돌파하고 있습니다. 30분 차트인데요. 주로 N자형 상승을 하고 있네요. 조금 조정을 줬는데 막판에 들어올리다 끝냈습니다. 눌림목에서부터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장 초반에 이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고요. 수급 동향 보시니까 그동안 개인들이 많이 매수했었고 오늘 살짝 파니까 요거를 외국인들이 받아먹고 있죠. 이제부터는 외국인들이 또 끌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외인들은 하루에도 물량을 집중시키는 경우들이 많아서 만약에 제 예상이 적중한다면 오늘 거래량이 223% 정도 터졌었는데 내일은 더 많은 거래량, 이거보다 더 높은 거래량이 터지는 케이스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서 상한가에 도전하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이트솔루션 여러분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에 20% 이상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모나리자 보시겠습니다. 모나리자는 제가 1월 20일 화요일 저녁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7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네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생리대 무상 지원에 대해서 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리니까 그것 때문에 깨끗한 나라랑 모나리자 이 두 종목이 급등을 했었고요. 그 중에서 20% 이상 올랐던 건 모나리자였습니다. 그 이튿날 차트 흐름 보니까 그 전날도 거래량이 8000% 터진 거였거든요. 근데 그 이튿날 더 많이 터졌죠. 그리고 장중 고점은 21.95%까지 올랐었어요. 30분 차트로 하루장 파동을 보니까요. 고점 부근에서 매도할 수 있는 찬스를 한 두 번 정도 줬었네요. 아진전자부품 보시겠습니다. 아진전자부품은 제가 1월 19일 월요일에요. 저녁 6시 23분쯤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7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다섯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날 움직임 보니까 거래량은 1218% 터졌고 장중 고점은 24.50%까지 올라서 급등에 성공을 했었습니다. 보통은 장 초반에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종목은 특이하게 11시 반쯤에 거래량 폭발하면서 세력들이 한번 쏘아 올렸죠. DYP 보시겠습니다. DYP는 제가 1월 13일 화요일에 저녁 7시 11분쯤에요. 내일장 급등주 그 첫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 이튿날 어떻게 움직였나 봤더니요. 29.90% 아래꼬리는 달았지만 상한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대창 보시겠습니다. 대창은 제가 1월 5일 월요일에 내일장 급등주 다섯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튿날 보니까 종가는 9.57%, 10% 가까이 상승한 가격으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장중 고점은 20.25%까지 올랐었는데 30분 차트로 보니까 장중 고점 20% 정도 가격을 두 번 터치했었네요. CI테크 보시겠습니다. CI테크는 제가 1월 4일 일요일 오후 5시 14분쯤에 여러분께 내일 급등할 종목으로 단 한 종목을 CI테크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튿날인 1월 5일 월요일에 어떻게 움직였나 봤더니 종가는 24.55% 급등에 성공하면서 끝났습니다. 거래량이 무려 15,000%나 터졌어요, 여러분. 그리고 장중 고점은 29.97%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네요. CTR 모빌리티하고 형제엘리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새해 첫날부터 1월 1일 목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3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이날 보락은 그냥 강보합권으로 끝났는데 CTR 모빌리티랑 형제엘리트는 거의 상한가로 끝났습니다. 차례대로 보시면 CTR 모빌리티 종가는 26.39%고요. 장중 고점은 28.74%, 거래량이 살짝 올라오면서 그 전일 캔들의 윗꼬리 부분을 메꾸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 전날까지도 장중 급등 패턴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결국 종가상 올라가길래 이렇게 긴 윗꼬리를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윗꼬리를 메꾸는 흐름이 발생할 수 있겠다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 형제엘리트 보시겠습니다. 형제엘리트는 뭐 너무 깔끔한 양봉이 나와서 29.86% 종가, 고가, 상한가로 깨끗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면서도 쉽게 상한가를 갔죠? 이거 더 가는 패턴이에요, 여러분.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3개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이런 종목들로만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추천드렸던 텐배거 히든 종목들 2025년도 12월에는 어떻게 움직였었는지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소통방에서 히든 종목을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지난 11월 28일에 텐배거 히든 종목 추천드렸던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해당 내용 눌러보면 재영솔루텍, 동양고속, DIC, 고영 총 4종목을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차례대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먼저 재영솔루텍은 월봉 캔들로 12월 한 달 동안 144.84% 올라왔습니다. 제가 11월 28일에 추천을 드렸었으니까 거의 2.5배 정도 올라왔다. 한 달 동안 간 것치고는 성공했죠. 다음에 동양고속 보겠습니다. 동양고속은 412.61% 올라왔는데 월봉 캔들의 고점은요 1100% 넘게 올라갔었어요. 얘는 ten bagger를 벌써 달성을 해버렸어요. 한 달 만에. 고터 재개발 이슈로 묶이면서 12월 한 달간 아주 뜨거웠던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 11월 28일에 14,280원 할 때 추천을 드렸었으니까 혹시라도 담으신 분들이 계셨다면 한 달 만에 17만 2,800원까지 ten bagger 수익을 맛보는 짜릿한 경험도 한번 해보실 수 있었겠죠. 다음으로 DIC 보시겠습니다. DIC는 한 달 동안 58.64% 올라와서 이것도 첫 달 치고는 상당히 성과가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고영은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어요. 12월 월봉 캔들의 고점은 27.85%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와서 지금은 살짝 조정권이다. 아무튼 전반적으로 봤을 때 11월에 추천드렸던 ten bagger hidden 종목들 전체적으로 다 성공적이었고, 특히 동양고속은 한 달 만에 ten bagger를 달성해서 아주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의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